이천석 목사님 소개하기 원합니다. 이천석 목사님은 천구백이십구 년 함경남도 고원에서 태어나셔가지고 일제시대 때 히로시마에서 중학교를 다녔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원자폭탄이 투하되기 하루 전날 도쿄에 심부름을 갔다가 살아났어요. 한국에 돌아와서 홍천에 머물면서 가정을 이루고 살았는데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국방경비대 지원해서 전쟁에 참여했습니다. 전쟁에 나서 이천석 목사님도 발목에 총을 맞아서 닷새 동안 쓰러져 있었는데 총 맞은 것이 곪고 썩어가지고 결국 오른쪽 다리 절반을 잘라내야 했습니다. 그가 이제 의가사 제대하고 나왔는데 갑자기 다리가 하나 반이 잘라지고 나니까 너무 낙심해서 이렇게 살아 뭐하나 죽어야 되겠다. 몇 번 죽으려고 해도 또 살아나고 또 살아났습니다. 그러나서 그는 깡패가 돼서 그냥 못된 짓이나 못된 짓은 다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강 백사장에서 누가 천막을 치고 무슨 모임을 가졌다 그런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아니 감히 내 영토에 들어와서 함부로 뭘 하냐고 가보니까 거기는 이성봉 목사라는 분이 부흥회를 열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이분의 말씀을 듣고 있으니까 각목 하나씩 물을 들고 때려부수러 갔다가 그 뒤에서 말씀을 듣다가 은혜를 받았어요. 설교 끝나고 나서 예배 후에 이성 목사님이 당신 그런 험한 인생 살지 말고 예수 믿으라고 하니까 네, 제가 앞으로 예수 믿겠습니다 하고 이제 약속을 했는데 돌아 나와서 금방 또 약속한 걸 잊어버리고 또 방탕한 삶으로 돌아가니까 하나님이 사모님을 치셨어요. 갑자기 심한 두통으로 앓아눕더니만 석 달 동안 꼼짝 못하고 집에 누워 있습니다. 약을 먹어도 듣지도 않고. 그때 이웃에 있던 예수 잘 믿는 할머니가 사모님을 모시고 삼각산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는 가운데 은혜를 먼저 받으셨어요. 본인도 열심히 아이들 데리고 교회를 나갔는데 부인 되는 분이 여보 우리 같이 삼각산 기도원에 와서 부흥회 하니까 은혜 받자고. 그래서 부흥회하러 올라갔다가 그냥 성령의 불이 떨어지는 체험을 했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시월 이십사일 날 그가 불을 받았는데요, 이런 고백을 합니다. 갑자기 지붕이 뚫어지며 새빨간 불덩어리가 머리로 날아왔다. 온몸이 타버릴 것처럼 뜨거워졌고 머리가 아찔했다. 하나님, 저도 죄인입니다. 이천석이도 죄인입니다. 그런 통곡하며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성령 충만 받아서 그날로 그는 완전히 변화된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의 종의 길을 가서 그가 목사안수를 받고 서울 광희동 한 건물에서 성복교회를 시작했는데 성도들이 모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삼각산에 올라가서 소나무를 붙잡고 간절히 흔들면서 기도하는데 그 기도하는 가운데 능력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간절히 기도해서 큰 종이 되어가지고 그가 경기도 가평에 하늘산 기도원을 세웁니다. 하늘산 기도에 사람들이 모여드는데 이 목사님의 말씀이 얼마나 은혜가 충만하고 막 강력한 메시지인지 막 수천 명이 모여서 말씀 듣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가 기도할 때 많은 사람들이 병이 낫고 성령 충만 받고 방언을 말하고 범죄자들이나 조직폭력배들이 그의 설교 듣고 변화돼서 목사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성 목사는 늘 이와 같이 강조했습니다. 성령으로 뜨겁게, 은사로 강하게, 말씀으로 새롭게. 여러분, 오늘 어떤 모습으로 왔다고 할지라도 이천석 목사님처럼 변화되어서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